아, 오늘 사암연합회 회의가 있어가지고 칠장사에 회의하러 왔습니다. 이 안성의 전통사찰, 명문사찰이죠. 그 비가 오고 안개가 낀 모습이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. 이 전통사찰은 확실히 전통사찰의 운치가 있어요. 아, 이 바위에 부처님도 계시구나. 옛날에 왔다 갔기 때문에 기억이 좀 없, 별로 많이 없는데 여기 칠장사는 나한전이 아주 영험하기로 유명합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또 행자님이 하나 오셔가지고 나한전에서 어, 출가할 수 있도록 장애 없게 해달라고 기도 좀 하라고 데려왔어요. 풍경 소리하고 바람 소리, 빗소리 아주 좋습니다.